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 화요일 시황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애플이 어, 일 분기 매출 첫 일천억 달러를 돌파할 가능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체크해보고요. 금호석유는 경영권 분쟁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아니라고는 하는데 어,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현대차를 비롯해서 실적 발표한 기업들이 주르륵 나오고 있지요. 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입니다. 전날 차익 실현 매물이 쭉 나왔다가 어떻게 또 저점 매수도 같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는 이제 지수를 방어하면서 보합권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갭상승이 나왔는데 유지되지 못하고 쭉 밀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점 매수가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올라왔습니다. 이게 이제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이제 유럽 봉쇄한다라고 해서 유럽 쪽 지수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지요. 그래서 뭐 독일이나 이런 데 보면은 전일 이렇게 급락이 나오고 오늘 조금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전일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 나왔다 일 점 육육 퍼센트 어, 뭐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 이 전일 하락 범위 안에서 오늘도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영국 쪽으로 넘어가도 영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전일 하락을 보이고, 어, 이렇게 오늘 조금 회복되는 모습입니다. 전일 음봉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전일 유럽 시장이 끝났을 때는 미국이 장중이었기 때문에 예, 장중에는 이제 유럽 봉쇄 우려감에 의해서 좀 내려왔는데, 음, 이제 코로나 뭐 백신 공급도 뭐 좀 차질을 빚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미국의 경기부양책 통과하는 부분이 이제 공화당의 반대로 좀 어, 지연될 것이다. 뭐 한 경제 혜택 가-, 가결되는데 한 사 주에서 육 주 걸릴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요. 그러다 보니 어, 계속 지연되는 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우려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이든이 어, 대통령 취임하면서 이제 뭐 선물로 산타크로스처럼 큰, 어, 선물을 안겨줬는데, 어, 이제 뭐 여기서는 이제 조금 이제 의견에 있어서 좀 조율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개장 전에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 일 점 일 퍼센트로 삼 분기에 이어서 뭐 플러스 성장을 기록했다라고 발표가 됐습니다. 뭐 참고 정도 하시고, 그리고 이제 뭐 미국 시장에서 넘어온 뭐 우려감들, 거기에 이제 애플, 테슬라, 페이스북, 에이티앤티, 보잉 등이 이제 실-, 어닝 시즌이죠. 그러다 보니 미국 시장도 이제 상승이 좀 정체되고 우리나라도 이제 매물이 좀 쏟아져 나왔습니다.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다. 전일 코스피 뭐 사상 최고치, 어, 장중에는 뭐 기존에 있었지만 종가 기준으로 이제 삼천이백 포인트를 이제 살짝 올라탔는데 여기서 치고 달리지 못하면은 뭐 조금 쉬는 거는 뭐 이상할 게 없는 거죠. 오늘 이 뭐 지수상으로는 크게 문제점이 없었는데 수급적으로는 약간, 어, 위험하지 않았나 싶을 정도의 주식 매도가 나왔습니다. 외국인들이 어, 일월에서 이월까지는 주식 포트폴리오를 비워내고 그리고 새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워낸다라고 해서 뭐 제로로 만드는 건 아닙니다. 지난 시즌에 이제 수익 봤던 부분 일부 좀 청산하는 부분인데, 작년에 워낙 매도를 많이 했기 때문에 올해는 어, 기존보다는 좀 매도세가 좀 약하지 않을까 싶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제까지만 해도 일월 들어서 오히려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코스피 주식 매수 우위였습니다. 기관에서 매도를 많이 한 거지 외국인이 매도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일조 구천육백구십팔억을 매도하면서 이제 매도로 돌아섰죠. 일조 사천억. 그러니까 전일까지 한 사천억 정도 매수 우위였던 거예요, 외국인은. 그래서 참고 정도 하시고, 예, 사천억 매수 우위에서 오늘 매도로 좀 돌아섰다. 포트폴리오를 비워내는 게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동안 비워내지 않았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사상 최고치 찍고 그리고 나서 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왔다. 오히려 이거에 비하면은, 이렇게 매도한 부분에 비하면은 지수는 안 내려간 겁니다. 심지어 기관까지도 이제 뭐 이, 이조 이상의 이제 매물을 쏟아내면서 둘이 합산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사조 이천억 이상의 매물을 쏟아냈죠, 코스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 퍼센트 이상 하락이 나온다거나 그런 움직임 없이 개인 투자자들이 열심히 받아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학습 효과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죠. 이런 식으로 좀 밀릴 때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열심히 사서 지수를 방어하고 또 올라오고 방어하고 올라오고 해서 수익을 보다 보면 추후에 진짜 조정이 올 때 여러분들이 뭐 한 대 맞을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타이밍이 오면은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경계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는 어, 뭐 전일 뭐 종목을 조금 정리해서 현금을 일부 확보를 했는데, 저희도 포트폴리오 교체 구간이라서 그렇습니다. 어, 말씀드렸죠. 저희도 일월에서 이월까지는 포트폴리오 교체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요렇게, 어, 어, 좀 지수가 좀 내려갔지만 과도한 하락이 나오면서 이 뭐 삼천백 포인트 내려가서 뭐 이십일선을 이탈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삼천 포인트도 이탈한다거나 이런 움직임까지 뭐 무리한 움직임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잘 방어해줬다. 아직까지는 힘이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 개인 투자자가 받쳐주는 힘을 외국인과 기관이 어, 뭐 추가적으로 더 밀어내려고 마음만 먹으면 밀어내릴 수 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은 조금 더 뭐 어차피 비워낼 거 좀 비싼 가격에 매도하는 게 낫죠. 그래서 어, 지수는 잘 유지됐다라고 보시면 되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좀 어느 정도 매도가 규모 있는 매도가 나왔습니다. 코스닥은 이제 매도하지 않는 정도 수준이었는데 오늘 이제 매도하면서 이제 뭐 한 약 이천억 정도 매도 우위로 잡혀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그래서 참고하시고, 이게 일월 들어서 그런 것이고, 작년 십일월부터 체크하면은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작년 십일월부터 하면 아직도 이제 일조 일조 육천억 정도 매수 우위입니다. 코스피는 외국인들이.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일조 칠천억 정도 매수. 코스닥이 수급이 더 좋다라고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코스피 주식을 이렇게 훅 줄여버리니까 코스닥이 오히려 매수 우위로 돌아섰죠. 코스피보다 더 어, 높은 금액의 매수 우위로 돌아섰죠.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간 동안 기관이 매도한 금액이 십일월부터 해가지고 코스피가 이십조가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일조 육천억 정도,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이 십팔조 오천억 정도 매수를 했으니까 어마어마하죠. 십일월 기준으로 삼은 이유는 그때부터 이제 지수가 좀 회복되기 시작하고 미국, 미국 대선이 끝나면서부터, 끝나기 바로 전, 요 전후부터 해가지고 수급이 돌아섰기 때문에 십일월부터 재는 겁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 장중에는 외국인 매도가 뭐 거의 한 뭐 만 계약 뭐 이렇게 가까이 가면서 한 구천 계약 정도까지 갔었는데, 어 그래도 장 마감에는 많이 줄였습니다. 외국인들이 어 기존에도 계속 말씀, 기관도 하락 포지션을 안 들고 가려고 하고 외국인도 하락 포지션을 좀 과하게 들고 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실현을 한 거지 포지션을 아래쪽으로 잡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면서 어 이 대규모 이제 주식 매도를 해놓고 봤더니 콜옵션을 어마어마하게 매수를 했어요. 저는 외국인들이 이렇게 콜옵션을 큰 금액을 매수한 건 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천이백사십억. 어, 지난번에 어, 만기일 부근에도 굉장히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이거는 근월물이 아니라 차일, 차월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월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아셔야 되는 게 주식 같은 경우는 없어지는 상품이 아니죠. 상장 폐지당하지 않으면은 그냥 쭉 들고 갈 수 있는 상품이고, 선물 같은 경우는 이제 삼월까지고요. 삼육구 십이의 만기일이니까. 옵션은 언제예요? 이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이거 설 연휴 때문에 하루 당겨졌는데 목요일이 아니라 수요일인데, 어, 요, 이번에는 굉장히 좀 이제 좀 짧다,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만기일이 그렇게 멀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콜옵션을 매수한다? 그렇다라는 것은 콜옵션을 다 버릴 게 아닌 이상, 이 엄청난 금액을 버릴 게 아닌 이상 위쪽으로 한 차례는 더 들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후에 슈팅성 움직임이라면은 그때 뭐 조정 가능성이 있겠고, 슈팅성이 아니다라고 하면은 위에서 조금 더 어, 한 차례 더 올라가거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아직까지는 좀 과도하게 뭐 우려감을 가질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외국인과 기관이 많이 매도를 했는데 평소 같으면 조금 더 우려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을 텐데 아직은 일, 이월 특수성이 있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비워내는 과정 중 하나가 아니겠느냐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관점에서 보셔야 되고 계절적 특성이나 아니면 시기적 특성을 여러분들이 같이 고려를 하셔야 된다. 이 수급 분석을 할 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거 매도한 금액만 보고 분석을 하시면은 틀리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상황을 고려하셔야 된다. 해외 변수든 국내 변수든 계절적이든 아니면은 뭐 시기적인 특수성을 여러분들이 고려하면서 보셔야 된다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 이제 오늘 뭐 천 포인트를 장중에 돌파를 하고 오전 중에 돌파를 하고 그리고 나서 안착되지 못하고 살짝 밀렸습니다. 코스닥 이렇게 대량 매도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밀리지 않았죠. 영 점 오 퍼센트 정도죠. 그러면은 코스닥 여전히 강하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형주들이 쉬어갈 때 중소형주들이 조금 뒷받침해주면은 괜찮겠지요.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미국에서 애플, 테슬라, 페이스북, 에이티앤티, 보잉 등 뭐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LG화학, 삼성전기, 기아차, 뭐 엘지생활건강, 삼성물산 등 뭐 이런 종목들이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이 팔만 칠천오백 원 요 사이에서 이제 수렴해가면서 이렇게 쉬어가는 모습입니다. 이 정도 모습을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수렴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며칠 지나면은 뭐 방향성이 나오게 되겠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전일 올랐던 만큼 <laughs> 다시 내주면서 이십일 선까지 내려왔는데 참 재밌네요. 그래서, 어, 뭐 다시 이렇게 내줬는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십삼만 원에 계속 수렴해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삼성전자 오른 거랑 비교를 하면 하, 삼, 하이닉스 한 차례 더 올라도 되네요. 이상할 게 없는데 아직까지는 뭐, 어, 올라, 조금 올라가려고만 하면 다시 밀리고 올라가려고 하면 다시 밀리고 하는 모습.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좀, 어, 상승할 타이밍이 계속 이렇게 지수가 한 번씩 떨어지면서 어, 수급적으로 좀 이제 안 좋은, 안 좋은 역할을 맡고 있죠. 그래서 약간 희생되는 <laughs> 듯한 모습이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자, 현대차. 음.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컨퍼런스 콜을 통해 이제 뭐 사 분기 연결 실적 기준으로 해서 판매는 이제 백십삼만 구천오백팔십삼 대라고 밝혔고, 매출액 이십구조 삼천억, 그리고 영업이익 일조 육천억대를 얘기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일조 삼천억대고요. 그래서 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꾸준히 이제, 어, 뭐 성장하는 거는 뭐 둘째치고 이제 전기차 쪽으로 해서 아예 뭐 승부수를 걸겠다. 아이오닉 쪽으로 해서 이제 승부수를 걸겠다. 그리고 중국 같은 데는 제네시스 런칭하고 하면서 이제 고급 브랜드 쪽으로 이미지를 굳히겠다라고 이제 포부를 밝히고 있으니까 이건 뭐 지켜보자고요. 일단 전기차 쪽으로 해서, 어, 사활을 걸고 있다라는 것은, 어, 현기차 입장, 현기차 쪽을 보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기존에 너무 수소 쪽에 목매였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전기 쪽으로 넘어간 거는 제가 볼 땐 탁월한 선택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거는 어, 계속 수소 수소 할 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전기 쪽을 메인으로 하고 수소를 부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후로 주가가, 어, 다시 한번 재평가를 받고 있죠. 전기차 쪽에 어, 사활을 건 후에는. 그래서 현대차 지금은 나쁠 게 없는 것 같아요. 그 전까지만 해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저렇게 수소만 얘기하는 건 좋지 않다. 우리나라 배터리 삼 사가 있고 얼마나 조건이 좋은가. 전기차 쪽을 당장 수익이 될 수 있는 쪽, 당장 많이 판매되는 쪽을 하고 수소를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전기차를 메인으로 가고 수소를 부로 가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제 주와 부가 좀 바뀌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작년부터 다시 전기차 쪽에 시동을 걸면서 메인으로 올려서면서 어, 주가가 재평가를 받고 있죠. 당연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현기차 쪽은 어, 뭐 중간에 뭐 조정이야 당연히 나오겠지만, 그리고 최근에 너무 급등한 영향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휴식은 필요하겠지만 성장성은 앞으로 기존에 있던 내연기관 쪽하고는 전혀 차별화된 성장성을 보일 수 있다라는 거, 전기차 쪽으로 이제 집중하기 시작하면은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체크해 봐야겠죠. 이제 연간 실적 기준으로 해서 이제 일조를 넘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일조 이제 천육백사십팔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천, 거의 삼천억 되네요. 이천구백이십팔억이니까. 그래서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어, 수주 금액만 해도 작년에 뭐 코로나 이제 백신이랑 해서 뭐 위탁 생산이랑 뭐 엄청나게 이제 코로나 특수를 이룩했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이 점 오 배 정도 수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십칠억 팔백, 팔백만 달러 정도니까 일조 한 구천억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계약 규모의 수주를 보였다. 최근 오 년 동안 연평균으로 치면은, 어, 매출액 상승률이 육십육 점 사 퍼센트 연평균입니다. 어마어마한 매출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다. 자회사 삼성바이오에피스가 재작년에 흑자 전환한 것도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이제 흑자 폭이 확대되기 시 돈을 벌기 시작했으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뭐 날개를 다는 거, 일, 이, 삼 공장 뭐 가동률도 굉장히 훌륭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최근에 좀 쉬고 있는데 이 종목이 갈 때가 됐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쉬고 있을 때 매매하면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좋은 날이었는데 하이닉스처럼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올라가야 되는 구간에서 항상 이제 좀, 어, 매도가 나오면서 시장이 조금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고 하면서, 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 그렇게 시장 영향력으로 못 올라갔다라고 하면은 추후에 다 보상을 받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셀트리온 그룹주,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오늘 장중에는 굉장히 좋은 모습 보였었는데 다 뭐, 어, 뭐 헬스, 헬스케어도 그렇고 다 뭐 음봉으로 마감을 했죠. 이게 렉키로나주가 이제 이월 초에 코로나십구 치료제 허가에 대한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뭐 시장 영향력으로 좀 밀렸으니까, 음, 셀트리온 뭐 제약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래서 뭐 오늘 잘 올라오다가 조금 밀렸습니다. 괜찮습니다. 어, 일단 방향 자체는 위쪽으로 올라가려는 힘이 있다라는 거 확인한 것만 해도 괜찮아요. 예, 오늘 시장 영향력으로 못 올라간 종목들 잘 기억해 두시면 나중에 보시면은 주가가 좀 달라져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이십칠일 날 이제 애플 실적 발표 앞두고 있죠. 자, 아이폰 십이가 전작 대비해서 이십 퍼센트 이상 판매가 되고 매출이 처음으로 이제 천억 달러를 돌파할 것이 예상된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LG이노텍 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노텍이 최근에 좋았는데 이 영향력으로 해서 다시 한번 뭐 실적 자체도 좋고 그리고 애플에 대한 기대감 같이 뭐 반영되고 있습니다. 엘지이노텍이랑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건 비에이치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쪽 확인하시면 되고, 이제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도 엮일 수 있고 엮어서 볼 수 있고, 하이비전 시스템 뭐 조금 작은 종목으로는 이렇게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이비전 시스템 같은 경우는 최근에 뭐 좋았었기 때문에 오늘 뭐 못 올라간 거니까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추세 자체는 굉장히 좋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애플 관련 쪽으로도 뭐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추격 매수보다는 쉴 때 보는 게 맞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LG이노텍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쉬는 구간을 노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대철이나 뭐 동국제강, 뭐 한국철강 등 해서 일곱 개 제, 제강사들 이제 철스크랩 담합 과징금 총 한 삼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어, 요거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최근에 올라오던 이 상승 흐름을 저해한다기보다는 쉬는 구간을 만들어주는 정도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현대 비앤지스틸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하우시스의 자동차 소재 산업용 필름 쪽 이 사업부를 인수하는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다라고 해서 오늘 뭐 아예 뭐 그냥 점상을 넘어가 버렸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금호석유가 좀 재밌는 이슈가 있죠. 기존부터 어, 화학주 중에서는 금호석유 같은 경우 좀 어, 가장 뭐 어, 탄, 탄탄한 종목으로는 이제 롯데케미칼하고 대한유화이고, 그리고 저는 금호석유 쪽을 좀 좋아한다. 합성 고무 쪽으로 해가지고 꾸준히 이제 뭐 좋아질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에스동서가 지분을 <laughs> 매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영권 분쟁에 대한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는데, 어, 뭐 투자 목적이라고 아이에스동서에서는 밝혔습니다. 근데 이거를 안 믿는 거죠, 시장이. 왜냐하면은 어, 이 아이에스동서의 이제 권혁은 회장이 반도건설 권홍사 회장의 동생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진그룹 경영권 분쟁의 핵심이었죠, 반도건설이. 그러다 보니 이 부분에서 에이, 그 피가 어디 가겠어라고 시장에서 뭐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호석유가 자체적으로 아, 워낙 그동안 안 좋았으니까 올해는 좀 나아지겠지라는 어, 이런 기대감과 이런 경영적 분쟁 얘기까지 나오고 있다. 뭐 재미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우기술 같은 경우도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뭐 이거 너무 저평가된 거 아닙니까? 라고 어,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기술 같은 경우는 다우데이타랑 뭐 함께 보면 되겠죠. 그래서 다우기술, 다우데이타, 뭐, 뭐 키움증권이나 뭐 이런 종목들을 같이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키움증권은 그동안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제 주식시장에 작년에 열심히 투자를 하시면서 이제 많이 올라왔죠. 뭐 대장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정도였는데, 키움증권 같은 경우는 이미 많이 올랐으니까 요쪽은 좀 제외하고 이제 다우기술의 다우데이타 쪽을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닝 시즌이다라고 말씀드려서 제가 이달에 좀, 어, 알려드렸던 종목들, 좀 멋진 모습 보인 종목들이 많은데 쉴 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뭐 새로운 종목을 계속 발굴하기보다는 기존에 있는 종목들 쉴 때 다시 한번 보고, 올랐을 때 매도 안 했다, 그냥 난 들고 가는 게 좋다, 그냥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 좀 좋은 종목들로, 실적이 개선되고 하는 종목들로 보시면 되고, 어, 계절적 특성이나 이 그 실적 시즌에 잠깐씩 반짝하는 종목들은 어, 실, 실적 기대감으로 해서 올랐을 때 한 차례 뭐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좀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와 댓글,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어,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